쉽지, 쉬워 사실은 자르기가. 근데 쉽지 않아. 레이어드보다는 쉽겠지만 실제적으로 얘도 뭔가의 그 룰을 알아야지만이 에라 없이 자를 수 있어. 그래서 지금 고객이 이제 원하는 거는 귀 옆으로 중간에서 주-, 약간 너무, 너무 짧지 않고 그냥 적정한 약간 사-, 생기발랄한 컨셉의 일자머리를 주문하셨어요. 자, 여기서 이제 머리를 감았기 때문에 자, 자, 여기 단발 같은 경우는 파트를 무조건 네 파트 하면 됩니다. 자, 네 파트 해서 자, 약간 어떻게 U라인. 모든 머리는 거의 일자머리, 레이어드 머리가, 어, 섹션은 U라인이라고 이렇게 보면 돼. 이렇게 U로. 자, 할머니 머리 winding도 U. 자, 여기서 어떻게 다시 분할. 분할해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단발에서 장, 장, 자, 아니야, 여기 봐.
여기 같이 해야 돼.
내가 계산할게. 같이 할게. 혼자? 그러면은 이게 이만 단발머리 커트예요. 자, 지금 보면은 근데 고객분이 지금 포지션을 각도를 십오 도를 숙여줘야 돼. 그렇지 않고 들고 있으면 일어나면 각도가 안 맞아. 그래서 고객분이 잠시만요 하고 십오 도를 숙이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선이 중심선이 여기야. 음, 자, 이 정도를 원하셨네 고객이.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가위로 자르면 그 라인 선이 가위 자국이 보이기 때문에 틴닝으로 해서 자, 꽉 잡고 스물스물 이 머리 이 날은 움직이지 않고 있고 위에 것만 지금 움직여서 어, 스물스물 스물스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커팅해야 돼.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여기서 이 라인에서 이쪽으로 이, 이, 여기 중앙을 보게 중앙을 보게 와서 이렇게 잘라야 돼. 자, 다시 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자, 그래서 어떻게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되지 않으면 이 단발머리 오래 자르면서 끝나고 다시 몇 번 자르는 거야. 그래서 되게 중요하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여기 중앙을 보게 보이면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서 여기서 이렇게 자르지 않아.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자르게 되면 여기는 짧은 둥근 머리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둥근 머리, 둥근 단발을 자를 때는 여기서 포인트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잘라도 되지만 이거는 지금 일자 그냥 애들이 하는 단발머리이기 때문에 표준 단발, 표준 단발이기 때문에 중심선 이쪽으로 가면서 이쪽으로 당긴다. 자, 당겨서 자, 보고. 자, 이렇게 하면 단발은 되게 쉽기도 하지만 정확하게 자를 수 있다. 두 번째 라인. 자, 이 단. 그리고 여기서 뭐지? 그 섹션을 블록을 너무 잘게 분할을 하면 피곤해. 그리고 머리 스타일도 잘 안 나와. 그렇기 때문에 블록을 너무 잘게 분할하지 말고 고개는 고객분은 십오 도를 꼭 숙이고 계셔야 돼요. 여기까지는. 자, 그래서 고객분이 십오 도를 숙이지 않으면 강제로라도 숙이게 만들어야 돼. 그래야지만 이게 맞기 때문에. 자, 다시. 응.
에이, 신년 새해 내 손 먹었네. 먹으려다 바로. <laughs> 자, 두 번째, 요거, 요거. 두 번째 라인에서, 자, 여기서 보면 밑에 머리 잘라진 라인이 보이잖아요. 그대로 자르면 돼요. 자, 여기서 이렇게. 응. 밴드 하나 주세요. 아침에 하나 먹었네. 자, 두 번째 여기. 됐어, 됐어. 됐어요. 자, 이렇게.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절대 가위를 이어 지금 nape 라인 쪽에서 가위로 자르는 거는 무리야. 가위로 자르면 잘 자를 것 같잖아. 절대 안 돼. 가위로 자르면 밑에서 둔탁한 게 막 있기 때문에 절대 자르면 안 된다. 자, 그래서 이거는 뒤에서 어, 초보 미용사가 사실은 잘라야 되는데 초보 미용사라고 이게, 이게 자르기는 어려워. 잘 안 돼. 이 가위로 이제 이렇게 자를 수는 있지. 왜냐면 근데 이제 자랐는데 그냥 빨리 처리하면 돼. 그래서 옆에다가 아니,
응.
그걸 대고 그래.
그것이
자, 두 번째로는 지금 여기 뒤에서 top 부위 쪽에 머리를 자를 게 아니라 여기서는 다시 라인 정리를 해서 U라인을 만들어야 돼. 자, 여기서 동그랗게 U라인을. 자, 이렇게. 그래서 여기 지금 이 머리 여기 내려와 있네. 자, 하나, 둘, 셋. 이제 지금부터는 고객분이 고개를 반드시 세워줘야 돼요. 그래서 헤드가 똑바로 서 있어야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부터는 여기서는 가위로 잘라도 돼요. 자, 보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지 말고 이쪽 뒤로 살짝 넘겨서 살포시. 자, 음, 최대한 먹지 않게 뒤로. 빗질을 뒤로 하면서. 자, 여기도 이제 지금부터는, 음, 음, 지금부터는 이제 다른 그 일자머리 자르는 컨셉처럼 그렇게 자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내려. 내리고, 약간 맞네. 한 번 더, 세션 한 번 더 갈게요. 자, 자, 이렇게 보이면 보이는 선에서 뒤에서. 음, 자, 빗질은 뿌리 빗질 똑바로. 자, 요거는 영상은 이제 유튜브 올릴 거니까 그대로 보고 따라서 해야 돼. 교육은 한 번으로 끝이다. 근데 아까 지금 커, 커튼 안 보신 것 같아. 이게 다, 다들 잠만 자더라고. 조회수 이래. 근데 이제 보고 바로 해야 돼. 맞아. 자, 이렇게 하면 단발머리는 사실은 오 분이면 잘라요. 오 분이면 자르는 머리를 갖고 십 분, 이십 분 자르는 거는 마이너스예요. 지금 거의 다 잘렸어요. 거의 완벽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말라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 뒤에서 매직 드라이 할 때, 어, 라인 맞춰서 똑바로 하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 여기 지금 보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자, 헤드는 똑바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하나를 U라인으로 주라고. 자, U라인으로 이렇게 주고, 자, 이렇게 준다는 얘기지. 자, 먹지 않게. 자, 그렇게 하고 이렇게 지금 얼추 잘랐는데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쪽에 거 자른 머리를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돼. 자, 속도 빠르게 확인해서 이렇게 됐네. 다시 와서, 자, 아까 잘랐잖아요. 자른 머리에서, 자, 다시 일 센티미터 기네. 영 점 오. 자, 영 점 오 다시 자릅니다. 이렇게 자르면 완벽해. 근데 확인하지 않고 자르고 나서 다시 보면은 또 긴 거 같고, 그러면 한번 좀 더 잘라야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이게 머리가 이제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바로 저쪽 자르고 와서 자르고 바로 맞춰보고 자른다. 그리고 현장이기 때문에 바쁘기 때문에 속도를 내서 빨리빨리 해야 돼. 이거를 진행을. 이거 뭐 세월이 젖먹냐 하고 자르면 이건 좀 짜증나는 사건이지. 제일 쉬운 머리가 단발머리. 근데 얘도 이제, 음, 어떻게 자르는지 먹지 않는 룰만 알면 돼. 그리고 지금 현명하게 자르려면 여기서 이렇게 자르면서 약간 길게 잘라주는 것도 괜찮아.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 긴 것만 잘라주면 되는데, 한 방에 정확하게 잘라야지 하면서 여기를 똑 잘라놓으면 만약에 여기가 짧아질 수 있지. 그러면 저쪽 가서 또 잘라야 되고 하기 때문에 약간 길어지게 마지막에 라인에서 자를 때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이 라인 얼굴 페이스 라인 쪽은 길게 잘라도 된다. 안전하게. 그리고 다시 한번 저쪽 보면서 수정한다. 자, 전체적으로 지금 남은 거는 얘밖에 안 남았네요. 자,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고객이 이제 지금부터는 헤드가 똑바로 서 있어야 돼. 그래서 이제 배를 너무 내밀면 안 되고. 자, 머리가 젖어 있는 머리이기 때문에 가위질로 커팅을 해도 무방해요. 깔끔하니까. 그래서 단발머리 같은 경우는 자를 때, 어, 머리 샴푸하고 자르는 게 좋다. 자, 음, 안전하게. 이렇게 하면 거의 다 잘렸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머리를 말리고 그 다음에 드라이 한 상태에서, 아니 건조된 상태에서 다시 한번 확인한다. 자, 지금 아까, 어, 커트 젖은 머리 상태에서 커트하고 난 후에 다시 지금 이제 드라이로 말렸어요. 그래서 말린 후에 다시 한번 확인해서 마무리 커트 확인합니다. 자, 앞쪽으로 내려서 얼굴 쪽 코 밑으로 모아서 양쪽에서 하나 절단.
음, 근데 이제 자를 때, 아, 여기하고 그냥 한 방에 맞춰야지 하면 머리가 약간 이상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여유 있게 자르고 마무리해서 한번 다시 잡아주는 컨셉으로 하면 훨씬 더, 어, 머리는 안전하게, 어, 자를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뒤로 빗질 한번 합니다. 뒤로 빗질 한번 해서 뒤에서 이렇게 빗질 했을 때 길어지는 머리가 있는가 없는가 확인한다. 자, 음, 별로 없네요. 그래서 이 정도면, 음, 그렇게 하고 이제 뒤에서 드라이 조금 예쁘게 해주면 손님도 만족하고, 어, 미용사도 이제 되게 편하게 머리를 자를 수 있다. 자, 지금 마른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한번 다시 확인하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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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제 지금부터는 약간 이제 포인트 컷으로 해서 검사 완성도 있게 한다. 그래서, 어, 단발머리를 자르는데 너무 오랫동안 머리를 자른다. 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오랫동안 머리를 자른다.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 보면은 다 삼천포로 가고 있는 거예요. 십 분을 지나면 그 머리는 이상하게 자르고 있다. 이렇게 보면 돼.
오셨네요.
자,
커피 한잔 하십시오.
가운 저기 알려줘요. 거기 있다고.
날씨는 전부 바깥에서
자, 됐어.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만약에 여기서 속에서 머리가 이렇게 숱이 많다. 움직임이 머리가 이렇게 약간 뭉쳐있다. 뭉쳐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틴닝으로 저기 볼륨바를 좀 빼줘야 돼. 그래야지 이렇게 머리가 뭉치지 않아. 이렇게 봐봐봐. 일자로 잘랐지만 여기 아까 뭉쳐있잖아요. 그럴 때는 요거. 자, 이렇게 볼륨바를 약간 빼준다. 숱정리하는 개념은 아닌데 밑에서 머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자, 음. 이쪽은 그 그다지 많지 않네. 음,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났습니다. 드라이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드라이 할 때도 마무리해서 일자로 잘 맞춰놨는데 드라이를 잘못해갖고 손님이 나갈 때 보면 뒤에가 이렇게 삐죽하게 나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생기면 안 되고, 오늘은 그냥 반듯하게 단정하게. 그래서 일자머리 단발을 어떻게 오 분 내에 완벽하게 자를 수 있는 방법을 했습니다.
어, 단발을 자르는데 십 분이 넘어가게 자르고 있다. 이거는 이제 나쁜 짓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맞아요. 그래서 절대 나쁜 짓 하지 않게 오 분 내에 자르고 그 다음에 마무리하고 드라이해서 최소한 이제 십 분 정도, 십오 분 정도, 길게는 그 정도를 고객분한테 써주면 완벽한 스타일이 돼요. 근데 사십 분, 뭐 삼십 분을 자르고 있다. 이거는 나쁜 짓 한다고 이렇게 보면 돼요. 자, 끝.